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이 조희대의 법원 행정처를 폐지한다. 네, 이런 법안을 민주당이 내놓았다라는 것입니다. 사법행정위원회를 만든다. 네, 정말 이 무슨 뭐 사법행정위원회 뭐 다 좋은데 중요한 것은 이자들이 왜 국민소환제 얘기를 안 할까요? 그렇게 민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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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떠들어대고 민주주의 떠들어대면서 국민소환제 얘기를 왜 안 할까요? 그러니까 대통령, 국회의원, 고위공직자, 판검사, 변호사, 경찰관 국민소환제가 있어야 돼요. 국민소환제. 앞으로는 국민소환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에, 아주 그냥 자격이 안 되는 자들은 바로 우리 국민들이 소환해서 에, 탄핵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이 대한민국이 제대로 섭니다. 이게 지금 뭐 여기저기 썩지 않은 곳이 없어요. 어디가 안 썩었나라고 묻는 게 더 힘든 게 아닐까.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